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를 하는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좀 보내드리는데 이번 시간은 자, 나만의 캠핑하우스라는 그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토지와 함께 주택을 포함해서 1억입니다. 1억 초반이고, 그 보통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면은 계곡 앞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전원주택은 상당히 비싸죠. 하지만 여기는 또 물놀이도 할 수 있는 계곡이 있는 지금 이 단지입니다. 단지. 한두 채가 아니라 한 10채 정도 단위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여러 사람들 붙어서 다닥다닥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여유롭게 지금 공간이 나와 있는 거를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일단은 계곡을 자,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차, 6차가 지금 여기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 단지들이 지금 관련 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면은 계곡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은 자, 분양된 집들이 보이시죠? 여기는 원주시 귀래면이라는 곳이고요. 서울에서 오시면은 뭐 서원 남원주역에서 한 20분 정도 걸리니까 뭐 청량리에서 기차 타고 40분 뭐 하고 또 20분 차로 오면 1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한 80평 정도, 이제 전용 면적은 70평이죠. 70평 정도인데 집이 약 건평이 한 8평 안으로 되기 때문에 나머지 60 몇 평을, 60평 이상을 이렇게 캠핑, 지금 여기 이분도 지금 다 펜스를 치시고 다 지금 조경은 마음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뭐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잔디 까시는 분도 있고, 이게 파쇄석으로 마무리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꽃도 다 마음대로 전원주택을 마음대로 꾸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캠핑장 같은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서브 텐트를 또 쳐서 또 겨울에는 여기 화목난로도 피고 아마 뭐 식당으로 쓰시겠죠. 그래서 지인들 초대하셔서 이렇게 뭐 텐트를 3동 정도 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사시면은 뭐 두 분이 같이 사셔도 되고 한 분이 같이 사셔도 되고, 자, 이런 공간들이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 앞에 계곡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어설프게 뭐 100m, 50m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앞에 보통 이런 자리만 여기 하시는 여기 사업팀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잔디 이렇게 까시는 분들 보면은 아주 보면은 어린이들 키우는 집들은 뭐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잔디도 수고스럽게 깔아 놓으셨네요. 예, 보기가 참 예쁘고, 일단은 오른쪽은 지금 뭐 좀 전에 봤던 단지들이고, 제가 이제 집마다 좀 다 틀립니다. 여기 어떤 분들은 이렇게 타프도 치신 분도 계시고 집마다 다 이렇게 별도 따로 꾸며 놓았습니다. 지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좀 많은 분들 계셔가지고 좀 프라이버시를 좀 침해하지 않도록 해서 지금 영상을 좀 빨리빨리 찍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이게 왼쪽 이렇게 캐노피로 하셔도 되고, 자, 집마다 다 스타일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텐트를 이렇게 쳐놓고 지인들 초대하시는 분도 자, 이렇게 있죠. 자, 오늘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7차입니다. 7차 땅은 여기도 역시 하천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하천 계곡물처럼 이렇게 물길이 바로 있어서 지금은 정비가 되어 있지 않지만 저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5차, 6차도 처음에는 그런 상태였는데 이제 이렇게 바뀐 거고, 이 땅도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지만 지금 좀 이따 설명드릴 내용들을 보시면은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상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땅은 어쨌든 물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좋고, 뭐 물이 있다는 자체가 어쨌든 깨끗한 물이 내려오는 자체가 뭐 여름에도 좀 즐길 수 있는 거고, 전원생활 즐기면서 뭐 캠핑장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1억 초반인데 더 좋은 거는 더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은 이거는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 지금 건으로 지금 정리가 되어 있어서, 자, 그리고 자, 내부 시설을 한번 볼까요? 자, 내부 시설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분은 이제 집 잘 꾸민 거 제가 좀 촬영했는데 좀 양해를 말씀드리고, 이렇게 지금 이분은 바 형태를 또 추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일부 지금 욕실이 기본적으로 다 지금 포함이 당연히 되어 있고요. 이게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은 그 2층이 복층이 좁은 공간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높이가 좀 있죠. 그래서 170 정도 되시는 분들은 서서 다닐 수 있을 정도고, 그래서 소파, 의자, 뭐 침대까지 다 놓아서 2층에서만 해도 뭐 생활이 어느 정도 될 수 있게, 여기도 2층이 한 7평 정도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뭐 보통 원룸이나 오피스텔 작은 게 6평짜리도 있고 7평짜리도 있죠. 그거 따지면은 복층인데 이 정도면은 거의 2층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자, 다시 이제 좀 자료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위치는 강원도 원주시 귀래면이고요. 오늘 그냥 말씀드릴 거는 기본은 이제 콘크리트 매트로 이제 기초로 잡고 경량 철골 구조로 만들어진 이제 집을 포함해서 이제 분양합니다. 자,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자, 잘 보셔야 될 게 이제 영림 PVC 이중 창호를 써서 너무 싼 거 안 쓰고, 예, 어느 정도 좀 마감이 괜찮은 거 씁니다. 그리고 자, 일단 난방 같은 경우가 필름 시공이 아닙니다. 필름 시공이 아니고 가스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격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가스를 만약에 떨어졌더라도 주위 인근 업체랑 지금 조인이 돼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2구 인덕션, 하이라이트 다 이렇게 지금 기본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싱크대랑 합쳐서 그 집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위치를 보면은 원주 시내에서 차량으로 30분 이내입니다. 넉넉하게 30분 이내로 표시해 드렸으니까 그 원주 시내 30분이고, 사실 원주역에서 보신다면은 사실 이 좀 전에 봤던 앞에 단지들은 뭐 동탄이나 수도권이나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분들은 이제 1시간 반 걸려서 이제 원주까지 오시죠. 근데 만약에 뭐 어떻게 이제 편하게 오실 거면은 기차로 청량리에서 원주 남원주 와서 그냥 뭐 어떻게 저기 차로 30분 정도 이동해도 됩니다. 이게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길 시내에서 차량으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또 위치가 좋습니다. 일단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오른쪽에 지금 아까 왼쪽에 지금 보이는 이 빨간 테두리 안에 있는 게 이번에 분양하는 곳이고요. 오른쪽은 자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이 지금 있기 때문에 자 지도를 다시 한번 보면은 지적도상에 보시면은 자 위에는 천이 돼 있죠. 하천으로 이렇게 지금 둘러싸여 있는 겁니다. 지적도상에는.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보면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그 처음에 보였던 영상 5단지처럼 이렇게 꾸밀 거고요. 당연히 가운데 이렇게 도로까지 다 포함해서 공용 면적이죠. 공용 면적까지 포함해서 나가기 때문에 실제 전용 면적은 70평 정도고 공용 면적까지 포함하면 한 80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쪽 라인이나 뭐 뒤쪽 라인 다 장단점이 있죠. 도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미 3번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분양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3번만 빼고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평수는 자 이거 뭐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뭐 이렇게 정지화면 하셔가지고 보셔도 되고, 뭐 필요하시면 추가로 저희한테 자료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공간 면적도 보시면은 자 1층에 23.4제곱미터니까 거의 7평이 안 되죠. 6.5평에서 7평 정도 되고, 6.5평 되고, 뭐 2층도 마찬가지입니다. 6.5평 해서 거의 지금 14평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자 7평 정도 보셔야 되겠네. 아, 맞다. 3, 7, 22, 7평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7, 2, 14, 예, 14평에서 15평 사이에 있고, 지금 포치 공간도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또 앞으로 캐노피를 하면은 여기 거의 또 룸을 하나 만들 수 있죠.
지금 판넬로 다시 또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뭐 공동 구매 형태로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방은 아까 좀 전에 다 보여드렸듯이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제일 중요한 가격에 대해서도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분양가 표를 보시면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보면은 1억 700이고 제일 비싼 거는 지금 1억 1,500이네요. 2번 토지였죠. 2번이 앞에 보시면은 제일 비싸고 제일 싼 게 1억 700에서 왔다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보면은 2번이 제일 비싸죠. 2번. 자, 2번이 제일 비싸게 나와 있고, 네, 1번하고 아무래도 모양이 좀 2번보다는 모양이 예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 이게 길쭉하게 해도 나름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격이 싼 것도 메리트죠, 분명히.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사실은 두 분이서 만약에 5천만 원 정도씩 좀 넘게 해서 부담하시면은 뭐 하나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사실 캠핑카 하나만 사도 카라반만 해도 4천에서 5천 정도 잡고 괜찮은 건 뭐 6, 7천 하죠. 새 거로 보면은. 그리고 캠핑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최소한 8천 정도 이상, 8천에서 1억 정도는 줘야 그래도 조금 괜찮은. 예. 지금 뭐 스타리아 캠핑카가 7천만 원 정도 하니까 그거는 뭐 물론 차량이라서 그렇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그 감가가 빠져서 나중에는 뭐 10년 뒤면은 뭐 반도 안 받지만은 여기는 땅을 포함하는 집입니다. 그렇다 보면은 감가가 빠질 게 없죠. 사실은 집에 대한 감가는 어느 정도 빠질더라도 뭐 이게 건축공 지금 집도 지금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 중에 5,600만 원이 지금 최근에 건축비가 엄청 비싼데도 지금 거의 그러면 한 15평이면은 거의 한 400만 원도 안 되게 지금 건축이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가져가신다고 보고, 그리고 토목 중요한 거는 이 땅이 있어도 그 개인이 이거 하려면은 전원주택이 왜 비싸냐면 아시다시피 뭐 개인들이 하기 때문에 3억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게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3억이 뭐 싼 게 3억이죠. 사실은 지금 최근에 지은 집들은 뭐 6억에서 7억 정도가 전원주택인데 그걸 생각하신다면 엄청 저렴하게 토지가 함께 지금 보시면은 다 표시가 되어 있죠. 토지 가격이 이렇게 3천만 원대고, 그 토목공사가 한 2천만 원대, 그래서 또 한 5천만 원 정도 5천 중반으로 보시면 되고, 건축공사가 5,600 정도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기는 주택으로 산정이 안 됩니다. 여기를 지금 주택으로 하지 않고 근생으로 지금 했기 때문에 자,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주택의 산정 때문에 뭐 나중에 뭐 그런 뭐 대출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기존에 사는 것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제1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를 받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주택하고 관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장점이 있겠고요. 자, 일단 물론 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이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이것도 팔았다가 뭐 실컷 쓰시고 양도를 하셔도 뭐 캠핑장 뭐 장박을 해도 1년에 지금 한 400만원 정도 가까이 하죠. 그리고 한 3년만 써도 1200인데 뭐 이걸 받아서 한 1200 뭐 빼고 팔아도 당연히 팔릴 만한 금액이죠. 왜냐면 1억 이하면은 뭐 많은 분들이 이런 거 찾으시니까, 특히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조용한 거 주말마다 와서 농장처럼 쓸 수도 있고, 앞에 심지어 물도 있습니다. 여기 사업하시는 사업팀에서는 항상 물이 있는 땅만 찾아다닙니다. 여기 그래서 장점이고요. 자, 물론 지금까지 이제 캠핑하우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봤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자, 7단지에서 해서 분양 가능한 내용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여기 지적도 참고해서 보시고, 앞에 가격이나 분양표에 대해서 뭐 궁금하시면은 뭐 정지하셔가지고 캡처하셔도 되고, 이 따로 자료 요청하시면은 제가 드릴 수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는 자, 댓글이나 전화 상담으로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나만의 캠핑하우스 1억짜리 캠핑하우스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